쪽지는 합동시험 전에 호에게 전달됐어. 마치 라헬과 호가 같은 B팀이 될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있다는 듯이.
저희 시험관들을 의심하는 건가요?
난 그냥 이 쪽지의 범인이 알고 싶을 뿐이야.
당신의 말대로 이번 시험은 분명 석연찮은 구석이 있어요. 초록 4월과 검은 3월, 두 명의 자하드, 비선별 인원과 소녀, 그리고 위험한 재능의 소년까지. 어쩌면 방법을 찾을 수도 있겠네요.
각오는 돼 있어. 그 방법이란 게 뭐지?
먼 옛날 탑에 들어온 자하드와 위대한 가주들은 탑의 관리자를 만나 험난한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렇게 각 층의 관리자들로부터 시험 권한을 양도받아 하나의 층을 지배하게 되었죠. 시험의 층도 지배자 에반켈님이 관장하고 있지만 결국 최종 권한은 관리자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리자에게 부탁이라도 해보자는 건가?
그렇습니다. 바로 관리자의 시험을 치르는 것이죠. 이번 선별 인원은 우수한 자들이 많아 다들 떨어뜨리고 싶지가 않네요.
모두와 정이 많이 드셨군요. 러시, 언제부터 탑에 이처럼 복잡한 시험 체계가 생겨났을까요?
비선별 인원 펜타미넘의 자하드궁 침입 사건 때부터 아닙니까?
네. 그 이후 오렉 마지노의 존재도 큰 영향을 미쳤죠. 그가 만든 월하익송은 현재 10가문조차 두려워하는 세력이 되었고요. 탑의 시험 체계란 이 같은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말하자면 방파제예요. 훗날 탑을 뒤흔들 만한 파도를 미리 막아내는 곳이죠.
저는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파도가 치지 않는 바다는 고인물에 불과한 것 아닌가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감독관을 그만두세요. 그래도 시험의 층은 잘 돌아갈 테니 말입니다. 자, 그럼 일을 시작해볼까요? 누가 탑의 위험을 가져올 파도인지 확인하러 갑시다.
지금부터 포지션 테스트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뭐야? 왜 내가 탈락인데?
결과에 순응하지 못하시겠다는 건가요?
그래! 분명 우리 B팀이 술래를 잡았잖아!
좋습니다. 결과에 불만이 있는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주세요.
감독관이 걸핏하면 실력 행사냐?
아니요, 저희는 이걸 협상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머치 씨, 당신의 시험 결과를 다시 협상해보죠.
나도 결과에 불만이 있는데.
합격자가 무슨 불만이죠? 설마 합격을 취소시켜달라는 건가요?
부상으로 탈락한 미셸 나이트를 다음 시험에 참가시키고 싶어.
부상은 개인의 실책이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미셸 씨는 여기서 탈락입니다.
그래, 당신이 주도하는 평범한 시험이라면 그렇겠지.
음?
만약 내가 2층의 관리자님을 만나 따로 시험을 치른다면 당신들이 정한 룰의 효력도 사라지는 거잖아?
<laughs> 꽤 대범한 발상입니다만 이를 어쩌죠? 관리자님의 시험을 치르려면 한 가지 자격이 필요한데요.
자격?
그건 바로 탑의 문을 스스로 연 자, 즉 자아드님과 같은 비선별 인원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젠장, 그런 얘긴 못 들었는데.
어디서 얻은 정보인지는 모르겠으나 꼼꼼함이 부족했군요. 그럼 그 불만은 기각하는 것으로.
잠깐만요. 치르겠습니다. 제가 바로 그 비선별 인원이니까요.
좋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밤씨. 관리자님을 뵙게 해드리죠. 그동안 다른 분들은 선택을 준비해주세요. 밤씨를 도와 관리자님의 시험을 치를 것인지 아니면 돕지 않고 저희 감독관들의 시험을 따를 것인지를요.
밤 녀석, 어딘가 특이하다고는 생각했지만 비선별 인원이었을 줄이야. 자, 다들 어떻게 할 생각이야?
하, 일이 복잡해졌구만. 난 비선별 인원의 편견 같은 거 없지만 문제는 그들이 탑에 들어올 때마다 큰 소동이 벌어졌다는 거지. 그래서 탑 고위층 사람들은 비선별 인원이라며 치를 떤다고. 넌 어떡할 거냐, 쿤?
잠깐만요. 그럼 밤씨를 도왔다간 자아드군의 눈밖에 날 수도 있는 건가요? 아, 안 돼요! 전 아직 갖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은데요. 기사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시간을 좀 주겠나. 아직 판단이 서질 않는군.
나는 빠질래. 우리 인생까지 망칠 수는 없잖아.
밤 덕분에 합격한 녀석이 잘도 말하는군.
어쩔 수 없어. 이건 생존이 걸린 문제야. 의리를 따질 때가 아니라고.
나도 같은 생각이다. 밤에게는 미안하지만 비선별 인원을 도와줄 순 없어.
뭐? 이 자식, 다른 놈이면 몰라도 네가 어떻게...
비선별 인원을 도왔다는 게 알려지면 우린 끝장이야. 나 같은 경우엔 가문에서 쫓겨날 수도 있다고.
이런 비겁한 겁쟁이 같으니 참고 봐줄 수가 없군! 의리도 자존심도 없는 녀석! 원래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 귀치장! 덤벼라!
한심한 거북이들 같으니 잡아먹히는 게 무서워서 평생 대가리 한번 마음대로 티밀지 못하지. 난 검은 거북이 녀석을 따라간다. 너희는 계속 그렇게 대가리나 집어넣고 오래오래 살아라.
나도 간다. 딱히 그 녀석을 돕고 싶은 건 아니지만 꼴에 십가문 출신이라고 몸을 사리는 녀석은 더 마음에 안 들어.
동감이다. 오랜만에 마음이 맞는군.
나도 갈래. 다들 진짜 가시는 거예요?
이 나쁜 자식! 아무리 그래도 친구를 배신하다니! 얘들아, 나도 너희 편이야! 같이 가!
이제 그 가짜는 연기는 관둬라. 모두 검은 거북이를 돕기로 했으니까.
꽤 감이 좋아졌잖아, 악어.
속 시커먼 거북이 자식 같으니.
어쩔 수 없잖아. 사람들은 악역이 있어야만 정의로운 척을 한다고. 근데 너 아까 주먹에 감정이 실린 것 같더라? 아파 죽겠어.
그러니까 평소에 잘하라고!
관리자님을 만날 준비는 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많이 잘하셨군요, 밤씨. 처음보다 아주 많이요. 실은 당신이 비선별 인원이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크라운 게임에 미셸 씨를 합류시킨 것도, 호 씨에게 당신과 미셸 씨에 대한 정보를 흘린 것도, 미셸 씨가 다리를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게 한 것도 실은 전부 제가 계획한 일이랍니다.
뭐라고요? 시험 감독관이면서 대체 왜 그런 짓을...
당신은 위험하니까요. 이 탑의 누구도 당신이 탑에 올라오는 것을 바라지 않을 테니까요.
탑의 정상에 대체 뭐가 있길래요? 당신은 랭커니까 정상까지 가봤겠죠? 대체 저 같은 것 하나에도 벌벌 떨 만큼 대단한 게 있던가요?
그럼요. 이 세상의 모든, 아니, 그 이상의 것이 존재하더군요.
하지만 라헬은 없죠.
라헬이 없다면 그곳에 있는 모든 건 제게 쓰레기만도 못한데 말이에요.
이래서 당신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깟 여자아이 하나에 이렇게까지 맹목적일 수 있다니요.
하지만 감독관님은 탑 정상에서도 그깟 여자아이만한 가치조차 찾아내지 못하신 것 같네요. 누가 뭐라든 상관없어요. 전 라헬을 위해 탑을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당신들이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면 제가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 위에 준비해둬야만 할 거예요.
그럼 잘 다녀오시죠.
다시 만날 거라고 생각했다, 꼬마. 유독 맛있어 보였거든.
아, <laughs>
그럼 문을 직접 열고 온 자여. 그대가 위에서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이지? 대답에 따라 합당한 시험을 준비해 주겠다.
제가 원하는 것은 라헬, 다리는 좀 괜찮아?
밤.
내일이 드디어 관리자님의 시험이야. 너에게 하고 싶은 말도 묻고 싶은 말도 아주 많지만 전부 내일 이후로 미룰게.
그래, 알겠어.
잘 자. 오늘 꿈에선 별을 보기를.
그럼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시험의 이름은 잠어몰이입니다. 잠어몰이란 말 그대로 숨어있는 물고기를 몰아잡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몰이를 여러분이 직접 하진 않을 거예요. 바로 이 녀석이 이번 시험의 몰이꾼, 시인헤어 망돌고래죠. 망돌고래는 신수를 이용해 그물을 만드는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 구덩이에 물이 차오르는 시간에 맞춰 물고기를 가운데로 모은 다음 구덩이 중앙에 있는 자신들의 여왕 망돌 마담에게 식사로 전달합니다. 이 구덩이는 와인잔이라고 불러요. 움푹한 호수 아래 홀이 뚫려 있어 붙은 이름이죠.
그럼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뭐죠?
물고기가 된 밤씨와 라엘씨가 망돌 마담에게 다다를 수 있도록 망돌 고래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된다니 그게 무슨 말이죠?
밤씨와 라엘씨는 시험이 시작되면 물이 가득 찬 와인잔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특별히 제작된 신수 방울에 둘러싸인 채로요. 그러면 망돌 고래들의 몰이가 시작되죠. 밤과 라엘씨는 망돌 고래가 만든 신수 그물을 타고 마담에게 삼켜진 후 마담의 다른 구멍으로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럼 시험은 성공이에요. 안전은 걱정 마세요. 신수방울은 망돌 마담의 소화액도 견뎌낼 만큼 견고하답니다.
그럼 다른 분들은 뭘 하나요?
정어리를 잡아먹기 위해 가다랑어가 모이면 또 그들을 사냥하러 상어떼가 나타나듯 망돌 고래들에게도 천적은 존재합니다. 도적과 개, 두 가지 종이죠. 도적의 정식 명칭은 따개비, 도깨비. 자신들이 기르는 거대 습지 지렁이로 망돌 고래가 몰아온 물고기를 훔쳐가죠. 만약 운 나쁘게 밤씨와 라엘씨의 신수방울이 이 거대 지렁이의 주둥이로 빨려들면 망돌 마담에게 도달하지 못하니 시험은 자동 탈락하게 됩니다. 정식 명칭은 줄무늬 땅돼지. 이들은 망돌 고래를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도적들과 사이가 좋지 못하죠. 개들에게 망돌고래가 몰살당하면 신수방울을 옮길 방법이 사라지니 조심하세요. 이곳은 먹이 피라미드의 정점에 군림하는 황소라는 개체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운 나쁘게 이 녀석을 만난다면 시험이 굉장히 어려워질 겁니다. 식성이 대단해서 망돌고래뿐 아니라 사람까지 먹어치우거든요. 실제로 얼마 전 이 녀석을 마주친 선별 인원들이 있었는데 순식간에 모두 잡아먹혔다는군요. 그래도 출몰 빈도는 높지 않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요. 이 모든 것들로부터 망돌 고래를 안전하게 지켜내고 밤씨와 라엘씨가 탑승한 신수방울을 와인잔 중앙의 망돌 마담에게 이송시켜라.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럼 지금부터 잠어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저게 도적이란 녀석들인가? 뭐지? 슬슬 움직일 준비를 하는 건가? 이런, 들켰군.
황소잖아! 저 녀석을 보내면 망돌고래들이 다 잡아먹힐지도 몰라. Hey! 아, I'm delicious! 내가 제일 맛있다고! 이 건방진 놈 자식아! 항복! 항복! 엄마야! 살려줘!
그 녀석은 안 먹는 게 좋아. 소화가 안 될 거거든.
그래, 굳이 먹어야 한다면 여기 있는 도마뱀을 추천할게.
닥쳐, 눈깔 귀신.
아! 이것들아! 알겠으니까 그만 싸우고 나 좀 구해줘!